그 친구가 없는데? 나 낚인 거 아니야, 나? 나 낚시 느낌이 나는데, 갑자기? 아, 민행이요? 예, 민행이 다시 안 나옵니다. 낚시인가? 이제 들어오래요. 맞나보다. 맞다, 맞다. 오예. 안녕하세요. 여기가 대학로에서 제일 머리를 잘한다는 헤어뱅크가 맞나요? 네. 앞머리 좀 커트하려고요. 네. 네. 혹시 이분에게 의뢰해도 괜찮나요? 제 아는 동생인데.
아직은 안 되고요.
아, 그래요? 앞머리만 하는 건데. 아, 그래요? 어, 저분에게 하고 싶은데? 혹시 이분, 이분에게 의뢰하면 안 되나요? 이분에게 의뢰하면 안 되나요?
아직 머리를 못 자르니까 다른 선생님이 자르.
아, 아 그래요? 어, 못, 못 잘라도 괜찮은데?
아직 준비가 안 돼.
아, 그래요? 어, 못, 못 잘라도 괜찮은데? 저, 못 잘라도 괜찮은데? 아, 근데 굳이 안 잘라도 되는데. 인터넷 방송인데 혹시 앞에 좀 놔둬도 될까요?
네.
아, 네. 혹시 앞머리 커트가 얼마에 형성돼 있어요? 앞머리가 커트가 얼마에 형성돼 있어요?
이천 원이에요.
이천 원이요? 네, 혹시 부탁해도 될까요? 좀 그냥 못 잘라도 괜찮아요. 그냥, 네, 진짜 그냥 일자로 잘라도 됩니다.
자신 있으면 잘라줘.
예. 어, 일자로 잘라주시죠.
네, 아, 선생님 가위 있어.
친한 동생이라 못 잘라줘도 되거든요.
수고 이거 나요, 이거. 그냥 잘라요?
네, 그냥 아무렇게나 편하게 잘라주셔도 됩니다.
고객님이 원하시잖아요.
네. 처음이에요?
당연하죠.
진짜요?
어, 얼마큼 잘라주세요?
원하는 대로 본인이 자르고 싶은 대로. 많이 보셨을 거 아니에요? 미용사가 꿈이에요?
네.
몇 시에 끝나요, 오늘?
아홉 시.
아홉 시? 아홉 시에 곱창에 소주 한잔 할래요?
아니요?
왜요?
혹시 집으로 바로 가요?
아, 원장님!
아, 그냥 막 잘라주세요. 네.
아, 나 미치겠네.
너 단골 손님도 있잖아.
누구야?
어때요? 미치겠다고요? 눈이 오라면서요? 진짜 올 줄 몰랐지?
응.
끝나고 됐냐고? 시청자분한테 물어, 물어봐 주실래요? 괜찮나요, 형들? 더 짧게 잘라요? 어떻게 해요? 물어보세요, 한번. 괜찮냐고. 괜찮나요, 형들? 어떻게 해요?
더 잘라야 되나? 그냥 아예 없애요, 그냥 이거.
물어보... 편하게 그냥 잘라주세요. 네. 먹는 거 뭐 좋아해요?
응?
먹는 거 뭐 좋아해요?
뭐 좋아하냐고요?
네.
다 좋아하는데?
진짜요? 끝나고 밥 한번 먹어요. 방송 키고. 네? 맛있는 거 사줄게. 어? 아홉 시까지 있을게요. 어때요?
아, 원장님, 이상해, 이상해요.
어? 괜찮아요, 앞머리?
된 것 같은데?
된 것 같다고요?
근데 뭐 하는 거야?
방송!
일한 지 얼마나 됐어요?
구 개월.
구 개월?
무슨 방송?
미용사가 꿈이에요?
네.
어때요? 만족스러워요?
네.
눈이 안, 눈이 안 좋아서 잘 안 보여요. 괜찮아요?
된 것 같아.
된, 된 것 같아요? 시청자분들한테 됐냐고 한번 물어봐 주세요.
됐어요?
글이 올라올 거예요. 전파가 좀 느려요. 삼 초 정도 느리거든요. 뭐래요? 됐대요?
왼쪽이 길, 왼쪽이 길다고?
왼쪽이요?
더 자르라고?
네, 시청자들 원하는 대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laughs> 더 자르라고? 더 잘라? 안경, 안경 좀 씌워달래요. 한번 안경 쓰세요.
아, 오케이.
<laughs> 어디가 길어?
지금이 괜찮아요?
여기 더 잘라야 되나?
괜찮나요? 괜찮나요, 형들? 괜찮아요? 더요?
더?
<laughs> 뭐라고요?
어디서 자르라는 거야?
어?
어디서 자르라는 거지?
모르겠어요. 그럼 본인이 내키는 대로 해주세요. 다 되면 완성해주세요. 눈 감고 있을게요. 끝나고 밥 먹어요. 커피 한 잔 먹어. 커피 한 잔 먹어요. 사줄게요.
된 것 같은데?
됐나요? 어, 이거 재밌잖아.
아니, 써보세요.
시, 신기하잖아요. 어? 괜찮나요? 여기까지?
됐어요?
오케이.
아, 안 음.
귀엽대요. 본인이 귀엽대요.
이제 더, 됐나?
아, 된 거, 됐나? 된 거 같은데요? 오케이, 콜.
됐어요?
네.
여기 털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광장시장 가서. 왜, 왜? 왜 남자친구 있어요?
네.
몰래, 몰래. 잠깐 먹어, 잠깐 먹어.
어, 눈썹 밀면 안 돼. 눈썹 해드릴까요?
어, 눈썹 해줄 수 있어요?
이 정치권에서 소위 그 김성사와 세력과 결탁해서 굉장히 유망주를 죽이는 일을 하고 있지 않은가. 그러니까 아주 오랫동안 풍성하게 퍼왔더라고요. 보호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족발?
왜 이래.
보쌈? 빈대떡, 빈대떡. 빈대떡?
아, 가만 봐요.
이 대통령의 탈당 얘기가 처음에 비박계에서 나왔습니다. 나는 참 이런 생각이 듭니다.
된 것 같은데?
아까 말씀하신 대로
콧돌도 가능해요.
코트를 어떻게 밀어요?
감사합니다.
대통령의 성취가 우리가 있다는 걸 몰랐을 리도 만무한데 그러면 본인을 진짜 초청하지 않았을까?
됐나요? 오케이, 감사합니다. 제가 처음으로 머리 그 커트 해주신 분이죠?
우리랑 같이 놀세요. 제발, 제발 같이 놀세요.
아니.
자, 알겠습니다. 어, 옷이 어딨지? 감사합니다. 나중에 커트하러 한번 올게요. 네, 감사합니다.
식물이 더 낫네.
아, 정말요? <laughs> 어머니 역시 현찰이 최고죠. 자, 여기 있습니다. 얼마, 얼마라 그랬죠?
이천 원이요.
보석 먹어요, 보석. 끝나고 보석. 저 아홉 시까지 쓸게요. 아홉 시까지 쓸게요. 잘, 그, 뭐, 잘 잘랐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세요. 비 오는데 화이팅. 감사합니다. 어, 내 우산 여기 있지? 빈대떡, 빈대떡. 고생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네.